오늘은 모종 파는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어, 들고 와. 옷이 대가리 불러주면 안 되니까. 어, 어. 2만 7천 원.
요렇게 요렇게 하고 또 두 개만 까지하고
내 턱이 무섭다 그냥. 내가 딱 알아.
방울토마토 큰 토마토 두 개 천 원.
혼자 온다 그래.
감사합니다.
찔끔한 거 요거 빨간색 빨간색 파란색 동그란 거.
오이 이거는 어떻게 해요?
두 포기 천 원이에요.
두 개 천 원이요?
요 두 포기만 주이소.
네, 무슨 무슨 오이 드릴까요? 다다기 오이, 가시 오이, 다다기 오이.
요, 요. 예.
다다기는 무엇인데?
백오이 백오이 오이 소박해 먹는 거.
아, 하야, 이 침도 없는 거가?
하고,
이거 하고
가시오이 두 개 줄까? 할매 가시오이 두 개.
토마토 두 개 하고, 요것도 두 개 하고, 요거 두 개.
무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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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마토 드릴까요? 대추방울 두 개.
예, 요거 두 개.
그거 맹이 맹이.
큰 토마토도 두 개.
대추방울 두 개. 그 다음에 큰 토마토 두 개.
예, 요 큰 토마토 두 개. 모닝인가 이것도 두 개 주이소. 모닝, 예, 예.
모니고추 두 개.
고맙습니다 할매 고맙습니다.
아사기도 한 두 개.
아사기 두 개.
아, 얼마죠?
오천 원이요.
예.
잠시만요. 어머니 그 계산 아까 사고 사고 싶던 거 아닙니까?
이건 5천 원 다 줬다.
아 예.
만천 원 오늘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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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
네 드릴게요. 잠시만요.
비싸게 갖고 와서 안돼 모종이 비싸 갖고 안돼 나도 남아야지 토마토 싸게 먹으면 되지 아사고추? 어.
아사고지 두 개 줘.
두 개 줄까? 크고 크고 아삭거린 거
이거 신발장 충분한 사람들이 안 오기 때문에.
할매 요거는 내가 분기 다 닦고 안 매분기다 여기다 넣을까?
모종이 엄청 많네요. 자.
아 유튜브 하십니까?
아니, 그냥 찍어 보려고.
아 동영상 취미.
예. 예.
말레가 바로 꼽으면 돼요. 그냥 꿀고구마 꿀고구마. 요거 말랐으면은 내가 금방 이야기했지. 잘라가지고 딱 심어보있어. 금방 올라와요. 내일 비 억수로 오니까. 예.
네, 고맙습니다.
그렇지. 그거 다 이유가 있습니다. 이거, 이거 아닙니다. 이거 3,000원, 4,000원. 발.
맨날 내 사도 우리 아재는 뭐네 좀 내한테 좀 잘- 잘해봐라 좀. 해마다 얼마 사는 좀.
아, 갈라 팔지 말라 그러는데 갈라 저봐 서비스 달라 그러잖아. 그 나 이런 것 때문에 한날 없어져 벌써. 33,000원.
그래도 얘 오는 좋다. 내가 아재 보면 농담도 하고 이 그래 오는 얼마나 좋노.
33,000원, 33,000원, 17,000원, 7,000원 주라.
손님 나는 단골이 없는 좋아.
한 개도 안 더. 좀 전에 뜯었잖아.
아, 2,000원만 줘, 2,000원만 줘.
자, 이제 그만하겠습니다. 영상 그만 찍을게요. 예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